완도군 주식회사 나은건설 양석 대표, 완도군 대한불교조계종 매향불 수효사, 완도군 고금의원 이주현 대표, 강진군 천마영농조합법인 마현준 대표의 조합원, 영암군 삼호중학교 1학년 강륜아 학생, 전남에너지고등학교 1학년 강승현 학생, 진도군 가치교회 노광현 목사, 고야성민교회 안상수 목사, 동수교회 노환 목사, 마사진성교회 김영호 목사, 보전침례교회 강희정 목사, 송우리교회 김희중 목사, 영성교회 윤재덕 목사, 진도군 임해면 최현우 씨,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인지리교회 조정훈 목사, 지산교회 김대영 목사, 지산면 거제마을 박재식 씨, 고길마을 강완채 씨, 진도군 지산면 고길마을 곽재용 씨, 박성유 씨, 관마마을 김민홍 씨, 금노마을 김장가 씨, 박입자 씨, 진도군 지산면 금노마을 설귀래 씨, 이막래 씨, 최명림 씨, 금노마을회, 상보전마을 김영걸 씨, 진도군 지산면 상보전마을 김정환 씨, 세포마을 김근영 씨, 배목단 씨, 소포마을 이창현 씨, 조규수 박길숙 씨, 진도군 지산면 송호마을 김동복 씨, 인천마을 이매심 씨, 하고야마을 하동훈 씨, 하보전마을 김정채 씨, 하봉안마을 김재철 씨, 지산초등학교 6학년 김주미 학생, 지산초등학교 학부모회장 김금순 씨, 진도 사랑의 교회 김광종 목사, 진도 엘림교회 박철수, 김혜선 씨, 진도읍 이진만 씨, 진도군 진도읍 차현지 씨, 진도 지산파크골프 클럽 회장 김진식 씨, 해중교회 신수용 목사, 해남군 해남읍 남동마을회, 남송마을회, 해남군 해남읍 남천마을회, 성동마을회, 유성농약사, 학동마을회, 해남제일주류. 희망 2026 나눔 캠페인은 목포 MBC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 광주은행 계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